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한 골짜기로 인도해 가셨는데 그곳에는 뼈들이 가득했습니다. 여러분, 뼈는 영적으로 죽은 상태를 의미하는데 마른 뼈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죽음의 상태가 아주 오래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인간의 상태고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말씀이 아니면 인간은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30살밖에 되지 않는 이 청년 에스겔을 통해서 마른 뼈들에게 말씀을 대언하게 하시는데 살아날 것이다, 회복될 것이다, 치유될 것이다. 여러분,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첫 번째로 에스겔은 하나님의 권능으로 마른 뼈가 가득한 골짜기로 인도되어 갔습니다. 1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자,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뼈라고 하는 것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의 포로민들을 상징하는 건데요. 예루살렘의 멸망은 바벨론에 끌려갔던 포로민들을 절망과 불안에 빠뜨렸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자기의 뼈가 마르고 인생의 소망이 없어진 이유가 예루살렘의 멸망 때문인 줄 압니다. 내가 지금 죽을 것처럼 힘든 이유가 그 문제, 그 사람, 돈 때문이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죠. 마른 뼈와 같이 인생의 소망이 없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해봐도 되는 것이 없고 몸부림을 쳐봐도 안 되는 것. 인생이 이렇게나 절망스러운 이유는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죄 때문입니다. 그래서 본문에 나오는 이 마른 뼈라고 하는 것이 문맥상으로는 예루살렘의 멸망과 이스라엘의 포로민을 뜻하는 거지만 근본적으로는 영적 상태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어있는 영적 송장이 바로 이 마른 뼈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3장의 무덤과도 같은 세상을 살면서도 영이 죽어있는 상태로 있으니까 현실만 보고 사는 거예요. 그렇게 세상의 풍조를 따라, 세상의 흐름을 따라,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세상의 방법과 문화를 따라 내가 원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데 성경은 마귀에게 붙잡힌 인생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모릅니다. 완전히 그 인생이 흑암에 잡혀가지고 영적 문제 가운데 빠져 사는데도 사람들은 그것을 못 봐요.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것은 눈이 열려야 됩니다. 제대로 봐야 제대로 고치고 제대로 인도받을 거 아닙니까? 눈이 열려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현장 보는 눈이 열려야 되고 인생을 보는 눈이 열려야 되는 것입니다. 에스겔이 마른 뼈 환상을 보게 된 것이 에스겔의 의지와 능력으로 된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마른 뼈 환상을 보게 되었고 그것이 의미하는 바를 들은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인생을 보는 눈과 현장을 보는 눈이 열리는 것은 개인의 역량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셔야 되고 말씀해 주셔야 되고 인도해 주셔야 되는데, 여러분이 정말로 복음 가진 자가 맞고 전도자가 맞다면 하나님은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지금까지는 내 인생이 마른 뼈가 가득한 골짜기 같이 보였을지 몰라도 여러분, 이제는 그 골짜기를 바라보는 우리의 눈이 바뀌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본문에서 말하는 여러분이 골짜기라고 하는 말이 에스겔 3장 22절에 나오는 들이라고 하는 말과 동일한 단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비크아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그러니까 에스겔이 예루살렘과 그 백성들의 심판을 처음으로 계시받은 곳이 바로 이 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심판이 선포된 바로 그곳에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여러분. 나는 지금까지 마른 뼈가 가득한 골짜기를 내가 지나가고 있는 줄 알았는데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회복과 치유가 있는 자리라는 거예요. 나는 내 인생이 망한 줄 알았는데 그곳이 바로 복음을 듣는 자리고 내 영이 살아나는 자리예요. 여러분, 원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난 상태로 우리의 인생은 마른 뼈 인생입니다. 창세기 3장의 무덤과도 같은 세상을 살아오면서 영이 죽은 상태로 있기 때문에 현실만 보고 살아가는, 현실만 보고 울고 웃고 하는 마른 뼈 인생이에요. 그래서 인생을 바르게 볼 수 있는 눈부터 열려야 나 자신을 살릴 수 있고 가정 가문을 살릴 수 있고 지역을 살릴 수 있고 현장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눈이 열려야 복음이 무엇인지, 내 인생을 살리는, 나를 살리는 그 복된 소식이 무엇인지를 정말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현장의 모습과 인생의 상태를 정확하게 알 수 있고 볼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알 수 있도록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성령으로 충만한 우리 사랑하는 진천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에스겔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말씀을 대언하기 시작하는데 하나님께서 먼저 질문을 하십니다. 온 이스라엘은 마른 뼈 인생이다. 그들의 죄로 인하여 그들은 죽은 상태에 있다. 현실에 눌려가지고 시달리며 살아가는데 그게 영적 문제인 줄 모르고 있다. 이렇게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시고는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3절 말씀을 보니까 이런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마른 뼈와 같은 자녀들이, 마른 뼈와 같은 배우자가, 마른 뼈 같은 이웃들이, 마른 뼈 같은 시댁 식구, 친정 식구들이, 마른 뼈 같은 그 전도 대상자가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여러분, 그때 에스겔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무엇입니까? 주께서 아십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유가 뭡니까? 왜 아십니다 그랬을까요? 예레미야를 통해 주신 회복의 메시지, 이스라엘이 70년 뒤에는 회복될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에스겔이 언약으로 붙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요새 TV 보니까 금쪽 처방 있잖아요. 하나님의 금쪽 처방이 무엇이냐? 말씀을 대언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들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복음의 말씀을 들어야 마른 뼈와 같은 인생이 살아나요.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원래부터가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형상이 무엇입니까? 육신을 가지고 있지만 영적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라고 하는 그릇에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질 때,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영혼도 치유되고 정신도 치유되고 육신도 치유되고 마음과 생각도 치유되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는 너는 이 모든 뼈에게도 말씀을 대언해라. 그러면 살아나리라. 여러분, 말씀을 가지고 현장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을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에스겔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말씀을 대언하기 시작하는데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무슨 말이냐? 창세기 2장 7절에 나오는 인간 창조의 모습처럼 말이죠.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는데 그 안에는 아직 생기가 없잖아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7절 말씀을 보니까 회복될 수 없는 상태의 마른 뼈들이 여기저기 사방으로 흩어져 있던 그 뼈들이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서로 정확하게 연결이 되고 거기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고 가죽이 입혀져 가지고는 사람의 모습이 되는데 8절에 보니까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그랬어요. 그래서 두 번째 금쪽 처방이 내려집니다. 9절 말씀, 생기에게 대언하라. 하나님이 흙으로 만드신 인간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생령이 되게 하셨던 것처럼 에스겔이 말씀을 대언할 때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서 살아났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생기가 무엇입니까? 창세기 2장 7절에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불어넣으셨던 하나님의 영, 바로 성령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성령이 역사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말씀이 선포되고 여러분의 인생에 그 말씀에 붙잡히면 여러분의 삶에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죽은 지가 오래되고 아무 소망 없는 마른 뼈 인생이라 할지라도 말씀이 선포되고 성령이 역사하면 이렇게 강력한 하나님의 군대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진천의 모든 성도들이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여 모든 나라를 진동시키고 모든 나라의 보배가 돌아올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강력한 군대로 다 세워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